오늘은 드디어 맵소유 3탄입니다.
그냥 누나 보고 싶어서. 오랜만이잖아요.
너 방송 봤어 이거?
<laughs>
오늘 게 가장 맵다. 먹은 것 중에.
진짜
쿨피스 드려요?
쿨피스 있어요?
네. Welcome to 맵소유.
와.
안녕 기록이들 소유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맵소유 3탄입니다. 제가 오늘 먹을 맵소유 음식은 바로 뼈구이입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한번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볼까. 이런 소리가 자주 들릴 예정이니까 <laughs> 이런 소리 나올 때마다 제가 더 크게 얘기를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 뼈구이를 먹으러 왔는데 오늘도 혼자가 아닙니다. 근데 이분이 왜 맵소유에 나왔는지 이해가 좀 잘 안 돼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매운 것도 좀 잘 못 드신다고 들었는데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들어오면 되나요?
<laughs>
와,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후이씨입니다.
누나 안녕하세요. 와, 누나 안녕하세요. 와.
자, 기록이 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펜타곤의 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록이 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평소에 매운 음식을 못 먹는다면서요.
평소에 거의 안 먹어요.
근데 왜 맵소유에 나왔어요?
그냥 누나 보고 싶어서. 오랜만이잖아요.
너 방송 봤어 이거?
<laughs> 봤어요.
매운 음식 먹어야 되는 거야.
아, 네. 들었어요.
괜찮겠어?
들었어요.
괜찮겠어?
네. 근데 제가 봤어요. 그 누나 매운 거 하나도 안 매워 하시는 거 봤어요.
그걸 이제 오늘 나와 함께 할 거야.
아, 진짜요? 근데 저는 몰랐어요. 누나가 이렇게 매운 걸 잘 드시는지 몰랐어요.
그러면 <laughs> 일단 여기가 뼈구이가 안 매운맛, 중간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네 가지를 먹어볼 건데 먹어보고 솔직한 의견을 말을 해주면 돼.
네. 네. 알겠습니다.
이모님, 뼈구이 안 매운맛, 중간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 하나씩 주세요. 감사합니다. 너 제대한 지 얼마나 됐지? 한 2년? 1년?
아니요, 1년 됐어요, 1년.
1년?
네. 1년 됐는데 이런 촬영이 너무 오랜만이에요.
유튜브?
네. 처음이에요, 사실.
와우. 후이의 첫 유튜브. 우리 소유기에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진짜 처음이에요.
아.
너무 새로워요.
아니 근데 제대하고 살을 너무 뺀 거 아니야?
최근에 한 6kg 정도 빠졌어요.
네 몸에서 뺄 게 뭐가 있다고 6kg를 더 뺐니?
아니, 제가 사실 그 앨범 이제 나오는데 그 앨범명이 콤플렉스, Who is me 하고 컴플렉스이거든요.
그쵸, 그쵸. 컴플렉스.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엄청 말랐던 시절 때 콤플렉스가 엄청 심했었는데 그래서 약간 그런 시절의 모습을 한번 사진으로 좀 남기고 싶었어가지고.
기대가 엄청 돼.
아, 그래요?
난 너가 곡을 잘 쓰는 걸 너무 워낙 잘 아니까. 궁금한데? 노래 있어?
네.
들려주세요.
노래요?
타임 이거. 여러분 봐봐요. 그러니까 저만 갤럭시 쓰는 게 아니에요.
아, 누나!
아이돌도 이렇게 삼성 쓴단 말이에요.
그럼요.
근데 이거 보통 이렇게 되는 거는 또 회장님들이 <laughs> 사장님들 회장님들이 보통 접이시간 많이 쓴.
갤럭시. <laughs> 아니, 아니요. 아, 그래요? 이거 굉장히 없어요.
너 주변에 이거 쓰는 사람 있어? 그러니까.
저 한 번도 못 봤어요. 처음 봤어요. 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어머 어머 벌써 나왔어.
순간만.
와, 대박.
일단 그러면 앨범 얘기하다 잠깐 끊겼지만 안 매운맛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냄새.
그랬어.
약간 족발 향 나면서 그냥 간장 베이스 매운 냄새는 약간 후추향 정도 나요.
네.
후추향 정도.
그냥 간장 베이스에 약간 매콤한 진짜 조금 들어있는,
아, 매콤함이 느껴져?
살짝 있잖아요?
나는 안 느껴져.
<laughs> 딱 좋은, 딱 좋은.
이거는 그냥 데리야끼 뼈구이. 난 안 매우면 다 데리야끼래. 그러니까 후추 맛이 좀 많이 나는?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여기 맛있어. 진짜 먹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어.
아,
이모님, 저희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술도 마셨나?
넌 안 마셔도 돼.
아니, 아니죠.
쿨피스 시켜줄까?
아니요?
아, 자꾸 너 이렇게 객기 부려.
<laughs> 아니, 객기가 아니고 저도 이제 93년생이고 30이 넘었습니다, 누나.
오랜만에 만난 기념으로.
아, 네.
짠.
감사합니다. 오,
아, 이거는 중간 맛.
중간 맛이에요, 이게? 근데 벌써부터 지금 빨간기가 약간. 감사합니다.
여기선 조금 매운 향이 나요. 도전.
무슨 맛이냐면 어렸을 때 길거리에 파는 닭꼬치 소스 맛.
네.
닭꼬치 발라주는 그냥 소스? 매운맛 말고 그냥
안 매워요?
안 매워.
살짝 느낌이 있는데요? 아니에요?
매운맛 닭꼬치는 이것보다 더 맵지 않... 내가 옛날보다 더 성장했나? 매운맛이?
<laughs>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매운데 안 매운 척 할 수 있을 정도.
아, 안 매운 척 할 수 있을 정도의 맵기.
네. 아, 이 정도야 뭐 약간 요 정도로 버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노래 얘기를 하다 말았어요. 노래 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틀어드릴게요.
아, 뭔가 소리들이, 요소들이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안무 엄청 기대된다.
네.
와우.
이런 노래입니다.
좋아요. 역시 좋아요. 나는 후이 앨범 낸다고 했을 때 타이틀도 타이틀인데 수록곡도 되게 기대되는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곡을 워낙 너무 잘 쓰니까 전곡 다.
네, 이번에도 전곡 다 만들었고.
아, 멋지다 멋져. 멋지다 멋져.
근데 뭔가 제 앨범을 처음으로 이제 준비해 보니까 어떻게 했지? 선배님들은? 막 이런 생각이 막 엄청 많이 들었어요.
아, 뭔가 앨범 안에 뭔가 너의 스토리를 너무 다 담고 싶지.
네, 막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하자니 또 뭐가 안 맞고.
네.
나는 처음 앨범, 솔로 앨범을 낼 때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해야 될까? 나한테 듣고 싶은 음악을 해야 될까? 아니면 내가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음악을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 엄청 많았어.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왜냐면 사람들이 듣고 싶은 거는 옛날에 나에 너무 많이 있잖아, 자료들이.
네.
그때 나를 다시 또 똑같이 할 수는 없거든. 그래서 뭔가 달라진 나에 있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겠다. 그리고 이제 뭐 가끔 욕심이 나서 알로하처럼 이제 춤을 추고 싶다 이러면 춤을 추고.
네.
이제 발라드만 하려고.
<laughs>
힘들어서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저도 처음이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자.
내고 싶은 건 내야 돼.
네.
난 그렇게 생각해. 너 이거 안, 이거 냅둬도 안 괜찮겠어? 이제부터 이제 매운맛이랑 완전 매운맛 갈 거야.
근데 저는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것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운맛이에요.
뭐 보지?
아, 네, 감사합니다. 아침 매운맛. 냄새는 비슷한데 색깔이 확실히 엄청 빨개지고 진해졌어요. 기대됩니다. 매운맛 정도가 좀 만족스러울 것 같아, 나는.
과연. 아직 아니에요?
아, 확실히 근데 매운맛은 조금 매운맛이 느껴지네.
저 잘 먹나봐요, 근데.
백코치도 이러다가 갑자기 뒤에 갑자기 아! 이랬거든요.
아, 그래요? 어? 나쁘지 않은데?
약간 나는 지금 이게 그냥 미국에서 먹는 콩립인데 약간 좀 후추 많이 들어간 맛? 근데 진짜 그냥 뼈 구이 자체가 너무 맛있고.
근데 불닭볶음면 정도, 딱 그 정도인 것 같긴 해요.
불닭볶음면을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나?
불닭볶음면.
매워?
네, 좀. 근데 막, 이건 무슨 음식이지? 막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혀가 살짝 아릿아릿하긴 해요. 아예 안 맵진 않아요. 매운 맛이 돌긴 돌아.
그러네요. 근데 이거보단 이게 더 궁금한 것 같아요, 저는.
맛이?
네. 그냥 얼마나 매울지가.
그냥 매운맛을 한번 드셔보세요.
야.
양념 봐.
와, 이거는 근데 색깔이 약간,
그리고 엄청 진해.
네.
냄새가 달라요. 엄청 고추향이 확. 소스만 먹어보면
오.
약간 괜찮아요?
네. 와. 아, 이게 먹을 때는 별로 안 매운데 먹고 나니까 그러네요.
뭔가
진짜 진짜
지금 나갔어요, 옷.
어떻게 쿨피스 드려요?
쿨피스 있어요?
네. <laughs> 아까 우리가 처음에 준다 그럴 때 받았어야지.
아. 와. 아니. 와. 와.
너 살을 다 발랐고. 먹어볼게요. Welcome to 맵소유.
와. 아, 이게.
매운맛? 아, 완전 매운맛?
예, 이게 정신이 약간, 예, 약간 흐트러지는 느낌이 있네요.
응. 혼미해? 아, 그래?
예. 아니, 나쁜. <laughs> 아니, 근데 엄청. 와.
너 적당히 먹어, 속 아파.
예. 와.
매운맛에서 이렇게 점프 말고 진짜 이렇게 점프한 맛이야. 나한테 딱 좋아. 맛있는 매운맛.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기만, 나도 조금 오는데? 좀 표현을 하면 매운 게 오래 가지 않아요.
음.
후악 이랬다가 훅 사라지는? 그러니까 저한테도 후악까지는 아닌데 후이 정도 왔다가 <laughs> 확 사라지는, 후이 왔다가 딱 사라지는 정도? 저희가 맵소유 1, 2, 3이잖아요. 오늘 게 가장 맵다. 먹은 것 중에. 백호랑 먹었던 건 진짜 안 매웠고,
아.
대파님이랑 먹었던 건 그래도 와, 맛있게 맵다 이런 느낌이었고, 이거는 어? 매운데? 또 먹고 싶겠다 약간 이런 맛?
진짜 신기하다.
아, 이렇게 느끼는 게?
네.
그래서 이거 하는 거야, 유튜브. 사람들이 신기하거든.
진짜 신기하다.
어떠세요? 오늘 같이 맵소유를 하셨는데.
사실 뼈구이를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고, 근데 아주 매운맛을 먹었을 때는 정신이 약간 혼미해지는 느낌이 있다. 저는 진짜 평범한,
근데 내가 이상한 사람 같잖아.
이상하진 않은데 독특한 사람인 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맵거든요? 근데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아, 재밌어?
네.
한 번 더 먹을래?
<laughs>
<laughs> 왜 재밌다며?
그러니까 재밌는데 그냥 가끔 경험하기에 재밌는 느낌?
<laughs> 그러면 안 매운맛, 중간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 중에는 뭐가 제일 너의 입맛에 맞았어?
중간 맛 정도는 완전 괜찮다.
괜찮다. 강추.
네, 강추.
그러니까 일반인들 입맛에 <laughs> 중간 맛이 가장 맛있다.
<laughs> 그냥 저처럼 평범한 어떤 통증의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중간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음식 자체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오늘 맵소유 3탄을 찍었고요. 후이 씨와 함께 했고 흠뻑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감사합니다.